아! 어, 게임을 혹시 얼마 전에 접으신 분들은 복귀하셔야 됩니다. <laughs> 일단은 보상 떴고요. 우편함에서 보상 받지 마세요. 일단은 영상을 끝까지 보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리를 해서 뭔 사건이 터졌냐. 펫 뽑기에 확률 오류가 있었다. 확률 조작이죠. 근데 이 펫 뽑기 확률에 확률 조작이라 하면은 얘네들이 이득을 위해서 조작하는 것이 확률 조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 문제가 있었던 그 펫을 부득이하게 이제 손해본 숫자만큼 지금 다 보상을 지급해준 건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드라고라고 생각을 해요. 이 녀석. 이 녀석이 효율이 제일 좋고 이 녀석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돈을 쓴 사람도 있고, 그 오류가 있다고 하는 드라고를 제외한 셀러맨드, 뭐 스티키, 젤리, 뭐 단세포 다른 유닛보다 높게 설정이 돼 있어서 더 많이 나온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 거를 보시다시피 셀러맨드, 스티키, 젤리, 단세포는 올리지 않았고 대부분의 유저가 이런 상태일 거예요. 그 정도로 이 밑에 있는 녀석들은 못 올려요. 펫 푸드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드라고 올린다고 바쁘지 올리기 힘든 상황인데, 이거를 뭐 의도해서 얘네들을 더 많이 나오게 해줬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작을 할 것 같으면 얘네들 말고 드라고의 확률만 덜 나오게끔 주작이 됐겠죠? 그래서 그냥 냉정하게 봤을 때 지들도 몰랐던 것 같긴 해요. 안 믿으셔도 되는데 오랫동안 게임 해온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실수가 맞다고 보고, 근데 실수도 어쨌거나 잘못된 거예요. 그 잘못에 대해서 보상이 확실하게 있었어야 했고, 이 티켓 보상 이 세 가지 이건 잘못됐었어요. 근데 이제 새로 보상안이 떴죠. 백십일 퍼센트한테 말하고 싶은 거는, 아, 진짜 너네 좀 짜치게 좀 하지 마라. 전체 보상으로 보석 만 개는 너무 짜치지 않나. 차라리 이게 빠지고 룬스톤 사천 개를 준다고 했으면은 어 했을 건데, 뭐 많다고 하면 많은 숫자예요. 근데 눈으로 보이기에 백십일 퍼센트의 게임을 하고 있는 이번 사태에 대해서 바라보는 유저들의 시선에서 봤을 때는 좀 짜치는 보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차라리 이거 말고 다른 보상이 좀 더 많았으면 싶었고, 자, 이 번 기존 육성 상태를 초기화하지 않고 유지한대요. 등급 내 다른 펫 수량만큼 일괄 상향해준대. 요거는 냉정하게 말해서 잘한 거예요. 물론 드라고만 뽑기 위해서 돈을 썼던 분들은 욕해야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일반적인 유저들, 그냥 저처럼 펫 레벨 한 이십 레벨 정도 되는, 무난하게 펫 관련해서 현질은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했던 유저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해서 좀 가볍게 갈게요. 개꿀이에요. 예, 왜냐면은 어, 사실상 드라고를 이번 사태가 있기 전까지 저도 몰랐었고 대부분의 유저들이 몰랐어요. 이게 그랬나? 근데 제보들이 하도 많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불거져서 아 그랬구나 씨발 나 사가, 사기당했구나 해서 지금 불거진 건데, 모르고 지내왔던 부분이 정상화 시켜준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드라고에만 돈을 쓴 사람 제외하고는 솔직히 개꿀이긴 해요. 기든 아니든 불멸펫도 이번 사태로 인해서 죄송하니 불멸펫도 그냥 의심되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의 좀 의심을 잠재우고자 불멸펫도 좀 상향해서 줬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조금 많이 아쉽고, 자기네들이 본 데이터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불멸펫 제외하고 주는 거는 조금 짜치지 않나. 그 다음 이제 이십 퍼센트 추가 지급이 들어왔죠 지금. 그래서 저는 지금 삼천 개를 받은 상황인데, 보통 우리가 현질할 때 일반적으로는 이 월간 펫 패키지를 사요. 보통은 한 두 달에 하나 정도 사요. 두 달에 하나. 삼천 개가 들어온 게 어떻게 보면 개수가 굉장히 저는 만족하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 퍼센트라는 개수가. 이건 카바가 아니고 냉정하게 보자 이거예요. 냉정하게 보자고. 지금 이번에 피해를 입은 사람은 드라고에 돈 투자한 사람이 피해를 입은 거야. 맞아 아니야? 맞잖아. 정확하게 팩트만 얘기하자고. 저거는 부분 환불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써가지고 막 그렇게 했던 사람이 많이 없다고 일반적으로는. 근데 그걸 신경 써서 뽑은 사람은 피해자니까 환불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하, 어쨌거나 이 모든 유저한테 줬잖아요. 모든 유저한테. 이게 다른 이 샐러맨더, 스티치, 솔직히 젤리, 단세포 안 올렸잖아. 이 드라고 하나 때문에 삼천 개라는 배터리가 들어온 거야. 이, 이 보상에 대해서 보상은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보상은. 근데 대처가, 대처가 그래 환불이 있었어야 했는데 그걸로 인해서 손해본, 피해 입은 예상 지출보다 더 많은 지출을 그 오류 나 있는 펫을 뽑기 위해서 예상 지출보다 더 많이 쓴 사람들은 피해를 분명히 입었고, 그분들에 대한 보상이 따로 있어야 하는데 그게 없는 게 아쉬운 거고, 이와 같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 지금 이 게임 이런 이슈가 터지면은 그걸 다루는 채널이 엄청 큰 채널이 있어요. 그 채널에서 변호사분과 함께 이 사건을 다룬다고 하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부분 환불을 받으실 분들은 그 영상을 보고 받으시는 거를 추천해요. 그리고 룬스톤 관련해서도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룬으로 피해본 사람은 누가 있냐? 이거를 다 산 사람. 이거를 다 산 사람은 무슨 피해가 있냐면 이거를 미리 달성을 할 수 있었어요. 미리. 이 퀘스트 일 단계부터 단계를 미리 달성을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무과금 분들도 과금러 또, 똑같이 시간만 지나면 누구나 이 max까지 다 달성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달성하면서 얻었던 이 룬스톤 개수 셉니다. 자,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 오백 개, 그리고 칠백 개, 천 개, 천사백 개, 천구백 개, 총 이벤트로 획득한 양 천구백 개. 이게 다냐? 이게 다 아니에요. 왜 룬스톤 피해자가 왜 있냐? 룬의 합성에는 오류가 없었다고 합니다. 얘네들 말로는. 근데 이것도 못 믿을 사람은 못 믿어요. 근데 룬 합성에는 오류가 없었다고 하고 룬 뽑기에서 같은 확률 조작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 룬 뽑기, 이 룬 뽑기에 들어간 이 룬스톤에 대한 피해가 어느 정도냐. 근데 이벤트로 얻은 게 천구백 개죠. 천구백 개 플러스 태초 상자를 제가 매일 다섯 개씩 얻었어요. 그래서 이 태초 상자를 업데이트하고 십삼 일이 지났습니다. 십삼 일 동안 얻은 태초 상자. 이 태초 상자를 왜 보냐? 이건 우리의 시간이 들어간 거예요. 이 시간 피해가 있는 거예요. 시간적 피해가 있는 거예요. 시간도 돈이에요. 이 시간적 피해 어느, 어느 정도냐. 자, 제가 매일 다섯 개씩 까서 하루 평균 이십 개에서 사십 개를 얻어요. 그러면은 십삼 일이 지났고 십삼 일 동안 자, 평균 삼십 개를 먹었다고 칠게요. 안 먹은 날도 많으니까. 십삼 일 몇 개입니까? 삼백구십 개. 그럼 삼백구십 개 플러스해서 보면은 총 이천이백구십 개의 룬스톤이 피해를 본 거죠. 근데 자, 이천이백구십 개의 룬스톤을 피해를 입었어요. 근데 이천 개를 준대요. 이천이백 개, 이게 평균 잡아 이천이백구십 개의 룬스톤을 손해봤는데 이천 개를 준 거는 개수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좀 아쉬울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저 뽑기로 인해서 만약에 영웅이, 특정 영웅이 나올 게 있었는데 안, 다른 게 나왔어. 근데 지금 대부분 보면 영웅을 낀 사람보다 전설 이상을 낀 사람들이 많을 거고, 물론 전설도 뽑기에서 전설을 뽑은 사람, 제가 뽑기로 전설을 한 네다섯 개 먹었어요. 네다섯 개라는 이 전설 룬을 뽑기로 먹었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손해를 봤겠죠. 근데 이천 개라는 개수로 충분히 전설 네다섯 개를 다시 뽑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보상 이천 개도 그냥 단순 진짜 냉정하게 봤을 때는 부족한 숫자는 아니에요. 이천 개도. 그래서 진짜 팩트로 얘기하자 이거야. 팩트로. 보상만 보면은 중립 입장에서 봐도 나쁘지 않다 이거예요. 보상만 보면은. 드라고로 인해서 금전적인 피해 입은 사람 제외하고는 시원하게 얘기합시다. 솔직히 개꿀이잖아요. 가만히 있다가 이슈 터져가지고 이렇게 받은 건 솔직히 개꿀이에요. 드라고로 인해서 피해 입은 사람들은 부분 환불 관련해서 큰 유튜브 채널에서 영상이 뭐가 변호사님과 올라오면은 그걸 보고 결정하시라고요. 솔직히 저는, 예, 저는 개꿀이에요. 저는 게임을 계속하는 입장과 그리고 드라고를 신경 써서 펫 뽑기를 이때까지 진행한 적도 없고, 저는 불멸 펫만 생각하고 펫 뽑기를 했지 드라고 때문에 펫 뽑기를 진행했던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래저래 봤을 때 제 입장에서는 무과금이, 무과금 분들도 어쨌거나 예, 솔직히 개꿀이고 그렇습니다. 예, 좀 맛있긴 해요, 보상이. 그러니까 물론 피해를 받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건 잘못돼서 지적질하는 게 만들어지니까 계속 지적질해요. 백십일 퍼센트 개새끼들아! 부분 환불 해줘야지 씨발 하세요. 그리고 저도 그건 욕해요. 이 개새끼들 하도 해먹은 게 지랄 맞아가지고 한 번 그냥 언제 그냥 욕 뒤지지 처먹, 처먹을까 하다가 이번에 시원하게 먹으니까 욕해요. 욕하는데 그냥 게임을 저처럼 뭐 드라고 신경 안 쓰고 그냥 했던 사람들, 그리고 기존에 무과금으로 게임 했던 사람들, 그 펫 뽑기에 많은 투자를 하지 않은 사람들, 불멸 펫 이십 레벨 이하는 개꿀 맞아요. 그렇게 정리를 하고 오늘 이후부터는 원래 하던 대로 웃으면서 게임 할 거고, 아 얘네들이 감당, 이제 백십일 퍼센트가 감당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오늘 댓글에도 보고 참 좀 충격이었는데, 금고 사기를 당했다, 금고 확률, 금고 확률, 유물 확률 사기를 당했다라는 댓글도 있어요. 근데 사실상 이거는 자, 제가 많은 계정을 봤고 저도 부계들 진짜 많고 금고가 잘 나오는 계정이, 금머행이 잘 나오는 계정을 진짜 <laughs> 너무 많이 봐서 저도 제 계정이 금머행이 잘 나왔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거는 예, 이거 우, 이거 우는 운인데 백십일 퍼센트가 그런 분들까지 감당하고 이제 안고 가야 돼요. 이런 이미 이번 한 번으로 그런 신뢰가 좀 거시기 됐기 때문에 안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고 한번 까볼까요? <laughs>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가 저 이제 좀 분위기 좀, 좀 내려놓고 갈게요. 운빨 존망게임 만한 게임이 없어요. 지금 사실상 그냥 뚝 까고 얘기해도 괜찮을 수 없잖아, 다른 게임. 좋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좀, 그러니까 이번 일을 계기로 좀 백십일 퍼센트는 소통을 좀 열심히 하고, 그동안 너무 이렇게 좀 닫아놨던 거를 좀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실상 이렇게 저처럼 게임하던 유저 입장에서는 어쨌거나 펫 뽑기 삼천 개, 아이씨, 막 못 참지. <laughs> 아! 어, 게임을 혹시 얼마 전에 접으신 분들은 복귀하셔야 됩니다. <laughs> 게임 얼마 전에 접었거나 내가 펫 레벨이 조금 됐었다, 내지는 이번 룬스톤도 이천 개 개꿀이거든요. 이번에 <laughs> 복귀하셔야 돼요. 그냥 복귀 안 하더라도 들어와서 보상 받아야 돼. 지금 일단 보상은 받아야 돼. 진짜 이 보상이 이 현금 값어치로 따지면은 거진 얼마야? 아마 룬스톤 지금 현금으로 사지도 못하고 아 오십만 원 될걸? 계정마다 들어가서 어 받으시면 돼요. 부계 많으신 분들은. <laughs> 저희는 다 운빨존만 게임을 막 오랫동안 해왔고 계속 해오고 있는 유저들이 있는 채널이에요. 근데 이 채널에서 툭 까고 봤을 때 진짜 보상 개꿀이긴 해. <laughs> 보상이 드라고 잘 나오네요. 그리고 어 max다. 십일 레벨. 오 야, 펫 레벨 십일 레벨 max 개꿀. 거진 뭐 이천삼백 개 써가지고 지금 불멸 펫이 여섯 마리가 나왔네요. 파티캣은 레벨업 했으니까. 그래서 저는 불멸 펫이 일곱 개를 먹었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룬. 아, 제발 나도 씨 부, 불멸 하나만 줘라. 자, 어차피 이거 공짜기 때문에 시원하게 전설들 일간합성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발 신화 많이 떠라.
응, 안 줘.
두 개. 자, 시원하게 그냥 가보라. 자, 가자. 제발 신화. 아, 꽝. 꽝꽝꽝. 뭐 같은 거냐? 단일 피해. 어, 좋다. 어, 궁극기 사용 불가 떴네. 저 궁금했는데. 업그레이드. 요걸로 일 퍼 일 퍼 오르는 게 또 달달하기 때문에. 아, 근데 천사백 개는 도저히 못하겠다. 저는 펫 푸드 너무 많이 들어가. <laughs> 욕 좀 뒤지게 먹어봐라 이놈들아. <laughs> 게임이 망하는 거를 걱정하시는 마음은 아마 저랑 같을 거예요. 저도 재밌게 하고 있고 잘하고 있는 게임인데 갑자기 뭐 망한다 뭐 뭐다 이런 얘기 나오면 불안하고 걱정되죠. 근데 지금 오히려 나는 이번 보상 때문에 난 복귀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laughs> 배터리보다 룬이 더 개꿀인 것 같은데 뭔가. 그러니까 배터리 줘도 뼈다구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 말 하는 거야. 뼈다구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는 피해를 받아도 피해인지 모르고 지내다가 갑자기 뿅 하고 정상화되면서 보상을 받은 거야. 지금 우리가 웃으면서 마무리를 했지만 백십일 퍼센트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예요. 고의가 아니라도 좀 더 정확하게 파악하고 보고 실수가 없었어야 되는 문제인데, 어, 잘못한 건 잘못한 거기 때문에 뒤지게 욕 먹어보고, 어, 저기 이제 큰 채널에서 다루면 조회수 막 몇십만 터질 건데, 아, 그것도 참 걱정이네요. 그래서 그걸로도 아무튼 뭐 욕 뒤지게 한번 먹어보고 보상 좀 더 줄래? <laughs> 이거를 지금까지 봐도 웃지 못하면서 보시는 드라고에 돈 많이 투자하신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상 받지 마시고요. 보상을 받은 사람은 환불이 안 될 거예요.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야, 시원하게 브이아이피 일 년 가자. <laughs> 진짜로. 전 유저들 브이브이아이피 일 년 가자. 그 정도면은 솔직히 다 복귀할 만한데. 저희 채널에서는 이번 이 확률 관련 이슈를 이번 영상에서까지만 다루고 내일부터는 정상으로 이제 룬 관련 영상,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했던 룬 콘테스트 영상, 다음 주 월요일 되면 아마 업데이트가 있을 거라 또 신규 불멸 영상 등등 다시 정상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요바.